샬롬! 오늘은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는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성경책 준비됐어요? 어디 어디 보자. 어, 그래요. 잘했어요. 찬송가 준비됐어요? 어디 어디? 음, 잘했어요. 마음의 준비 가장 중요한 예배드릴 마음의 준비 됐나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예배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교독문 칠 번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됐다고요? 그러면 먼저 성경 봉독부터 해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그래요. 이제 말씀 속으로 출발!
구수한 발냄새, 며칠 동안 씻지 못해 나는 냄새, 양의 구린내까지. 냄새 투성이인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목자들이 양을 치는 들판이에요. 양을 치는 목자들은 냄새에 마음을 쓸 여유가 없었어요. 밤을 꼴딱 새워가며 양떼를 지키느라 너무너무 졸리고 피곤한 상태였거든요. 그런 목자들은 밤만 되면 정신을 바짝 차려요.
왜냐하면 목자들은 밤새 양떼를 지켜야 하거든요. 그러니 잠들거나 편히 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목자들은 참 외로웠어요. 그런데 고요하던 이곳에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눈부신 빛과 함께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목자들은 낯선 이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리고 이렇게 속삭였어요.
누구지? 도둑인가? 양들을 훔쳐가면 어떡해!
아니요, 도둑 같지는 않어. 저 빛은 무엇이지?
그렇게 속삭이던 순간 하나님의 천사가 기뻐하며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이 될 큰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주러 왔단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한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러분, 힘들고 외로웠던 목자들의 삶에 큰 기쁨의 소식이 들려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랜 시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기다려왔거든요. 그 소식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목자인 자신들에게 직접 전해지다니 목자들은 기쁘고 들떴어요.
우리 모두가 기다리던 예수님이 태어나셨다고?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런 소식을 듣다니 정말 놀라워. 정말 감사해.
목자들이 놀란 마음을 추스리기도 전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그들 앞에 나타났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천사와 함께 찬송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이곳은 베들레헴의 작은 집이에요. 목자들은 이곳에 들어가자마자 아기 예수님부터 찾았어요. 눅눅한 구유에 얌전히 누워 계시는 우리 아기 예수님. 목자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일제히 기쁨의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우와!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구나. 이분이 천사들이 찬양하던 그리스도시구나.
목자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서 보고 들은 이야기를 마리아와 요셉에게 모두 전했어요. 평범한 부부, 안쓰럽게도 딱딱한 구유에 누인 한 아기, 먼지투성이 몸에 양털이 엉켜있는 목자들. 어찌 보면 평범한 가정의 아기도 태어나지 않은 허름한 곳이지요. 이런 곳에서 아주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손꼽아 기다리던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가 기다려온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첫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만으로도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 분이에요.
둘째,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려고 사랑으로 자신을 다 내어주셨어요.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낮은 이 땅에 오셨어요. 그렇기에 우리의 구원자 구주 예수님은 찬송받으시기에 마땅한 분이에요.
찬송 받으시기에 마땅한 예수님, 천사들도 찬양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도 매일매일 찬양하며 살기로 다짐해요. 그리고 성탄절이 올 때까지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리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다 같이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사들도 목자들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감격하면서 기뻐하고 찬양했습니다. 나도 천사처럼 목자처럼 예수님 오심을 기뻐하고 기다리는 멋진 예수님을 믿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천사처럼 찬양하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골리앗 앞에서도 용기 있는 다윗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사자굴 속에서도 담대한 다니엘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폭풍우 속에서도 두려움 없는 바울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어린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평화로다 아니라 평화로다 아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처럼 찬양하는 제자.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